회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권이랑 그 NIF 가져가면은 만들어줘요, lawyer가. 그리고 또 회사 운영하려면은 이제 비즈니스 계좌가 필요하잖아요. 여기서 일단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. 네? 너 뭐 RCBE라고 너 그거 필요해? 너 그거 없어? 그래서 내가 나 그거 들어본 적도 없는데? 나 모르는데? 했더니 변호사한테 가서 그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새로운 이제 변호사를 찾아갔어요. 거기서도 또 좀 문제가 있었어요. 좋았어. 아, 진짜 나 고생 진짜 많이 했어. 갔는데 정부 사이트가 있어요. 그 사이트가 다운됐어요. 내일 다시 오래요. 내일 다시 갔어요. 갔는데 아직도 다운돼 있대요. 다시 오래요. 4시에 다시 갔어요. 갔는데 아직도 문제 있는데 자기가 해서 너한테 메일을 보내주겠대. 진작에 그러면 좋았지. 전 제가 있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. 가볼까 합니다. 오늘 두 번이나 이곳에 왔는데 여전히 안 된다고. 다음날 되는데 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야, 너 전 변호사가 이거 받아놨어. 헐. 자, 비즈니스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여권, 그리고 RCBE, Certidão Permanente? 네, 회사 만드는 거 내용이 써있는 그런 종이거든요. 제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갔죠. 그 새로운 변호사가 저한테 RCBE를 보내준 거를 프린트를 해서 가져갔어요. 그런데 얘기를 하는 게, 야, 이거 안 돼. 네가 뽑아온 이 RCBE에는 validation code가 없어. 이 문서를 처음 만든 그 변호사한테 물어봐. 일단 그 전 변호사한테 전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야, 나 너에 대한 거 다 삭제했어. 씨. 근데 그 전에 너 거 비즈니스 계좌 만들려고 은행에다가 의뢰해놨었거든? 그 친구 이름 알려줄게. 근데 그 친구 지금 퇴사했어. 장난? 그래서 여튼 그 은행원 이름을 들고 찾아가서 야, 너 이런 사람 아니야. 이 사람 여기 다녔었다고 했다. 근데 이 사람이 내 bank account를 개설을 하려고 서류를 다 준비해놨었다고 하는데 혹시 액세스 할 수 있느냐. 아, 그랬더니 아, 그럼 그 친구한테 한번 전화해볼게 했는데 이 퇴사한 친구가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. 근데 그 은행원 중에 한 명이 그러는 거예요. 야, 근데 너 이거 너한테 메일을 보냈을 텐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RCB가 뭔지 들은 적도 없고 그걸 아예 모르기 때문에 제가 메일을 안 본 거예요. 찾아봤는데 저한테 메일이 와 있고 validation code가 있는 그 문서가 들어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만들려고 했더니 또 가래요. 가서 만들고 그러고 나서 아, 말이 자꾸 어디로 빠지네. 여튼 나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막 얘기하고 싶어. 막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런 걸 막 말하고 싶어 지금. 여튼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계좌를 만들었고, 그러면 계좌를 만들면 제 이제 계좌번호, IBAN 코드 이런 게 생기잖아요. 그 코드를 가지고 accountant한테 갔습니다. 이게 또 이게 한 번에 탁 되는 게 아니에요. 오픈을 탁 하면 바로 탁 되는 게 아니에요. 우리도 그 사업자 등록하면은 뭐 승인 받고 이러는데 좀 시간 걸리잖아요. 뭐 약간 그런 게 필요한데 그리고 패스워드 받기, personal social security number 관련 메일, 비즈니스 오픈하는 거 confirmation 이제 letter 온 거, 이거 세 개를 가지고 accountant한테 다시 가면은 언제 열 거야 라고 하면은 그날로 오픈할 수 있게 드디어 된다고 합니다. 아이고, 아, 내가 흥분해가지고 지금. <laughs> 근데 제가 지금 제 회사의 본사 주소가 lawyer 사무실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전 변호사에게 "안녕, 요즘 어떻게 지내? Letter가 너희 회사로 간대. 나 이거 받고 나서 주소 바꿀 건데 제발 내 서류를 갖고 있어주면 안 되겠니?" 굽신굽신하는 <laughs> 연락을 했죠. 아, 힘들어. 진짜 힘들어. 그런 생각 하긴 해요. 아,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짓인가. 네, 그래요. 가게를 완전히 오픈하기 전에 여기 이제 사는 사람들 좀 불러가지고 빙수 먹여보고 메뉴 같은 거 좀 이제 정비를 좀 하려고 하고. 아, 나 여기 색깔 이상하잖아요. 여기 손가락. 이거 저 빙수 그 팥 있잖아요. 압력솥에다가 팥 삶았는데 김 다 빠지기 전에 <laughs> 제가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. 그 압력솥을 김이 다 빠진 줄 알고 휘, 이거 소리 안 나니까 열었는데 와, 이거 진짜 딱 열자마자 그냥 너무 뜨거워가지고 뚜껑을 바닥에 집어 던지고 찬물 얼음에 그날 밤에 잘 때까지 얼음에 손가락 담그고 잤는데 그 살이 색이 이렇게 됐어. 여기 여기 아파요, 만지면. 그 여기 마디 사이 여기 터져가지고. 갑자기 얘기를 왜 한 거지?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